네, 안녕하세요. WhosfanTV의 주간 음반 차트 조서연입니다. 지난 8일이었죠. 국제동물보호기금에서 정한 세계 고양이의 날을 맞아서 아이돌 팬덤도 바빠졌습니다. 이유는 바로 고양이를 닮은 아이돌들 때문인데요. 평소 고양이 닮은 꼴로 알려진 드리핀의 민서는 오늘은 세계 고양이의 날이라는 제목의 라이브 스트리밍을 키면서 팬들과 귀여운 소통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또 엔하이픈의 멤버 제이크는 SNS에 오늘은 고양이의 날, 엔진 여러분의 고양이를 자랑해주세요 라는 글을 올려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엔진이 고양이가 아닌 엔하이픈 멤버 사진을 올리며 고양이라고 <laughs> 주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밖에도 각 그룹의 고양이 상들의 멤버들이 세계 고양이의 날을 맞아 자주 출몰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8월 첫째 주 주간 음반 차트 1위부터 5위까지 순위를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5위입니다. 지난 7월 5주차 주간 음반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던 엑소의 디오가 이번 주에도 top5 안에 안착했습니다. 주간 판매량은 18,206장인데요. 지난 9일이었죠. 한터 차트 주간 글로벌 차트에서도 최정상의 자리를 차지하며 개인 활동으로도 막강한 글로벌 화력을 자랑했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봤을 때 디오씨 1위였잖아요. 그쵸? 와, 진짜 최근에 또 음악방송에서도 1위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역시나 엑소, 디오씨의 활약 역시 계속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4위입니다. 지난주 2위를 차지했던 드림캐쳐가 이번 주에는 4위를 차지했습니다. 판매량은 30,204장인데요. 지난 6일 한터 차트가 발표한 초동 판매량에서 75,000장 이상을 기록하며 또 한 번의 커리어 하이를 달성했습니다. 매 앨범 자체 신기록을 경신하는 드림캐쳐의 다음 앨범도 기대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커리어 하이를 경신한다는 거는 정말 쉽지가 않은데 저 드림캐쳐 계단식 성장이라고 하면 정말 드림캐쳐가 생각날 정도로 정말 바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축하드려요. 발매 4일 만에 주간 음반 차트 top3에 진입한 역대급 신인이 있어 화제입니다. 화제의 주인공은 바로 위클리인데요. 위클리의 Play Game Holiday가 주간 판매량 30,603장으로 슈퍼 루키다운 음반 파워를 보였습니다. 또 뮤직비디오 공개 4일 만에 조회수 1,000만 건을 넘기면서 범상치 않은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위클리 요즘 진짜 이름 많이 들어보지 않아요? 네, 음악방송도 그렇고 커뮤니티에서 계속 좀 언급이 되는 팀인데요. 조만간 정말 대세 걸그룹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 그대로 금빛 귀환입니다. 골든차일드의 Game Changer가 이번 주 주간 음반 차트 2위를 차지하며 독보적인 커리어 하이를 자랑했습니다. 주간 판매량 12만 6,100장인데요. 자체 기록으로는 최초로 초동 10만 장 이상을 돌파한 대기록이며 한터 차트 일간 랭킹에서도 총 2차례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골든차일드 이번 주 2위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골든차일드가 기존의 초동 기록이 한 7만 장 정도였는데 이번에 10만 장을 넘어서 12만 장이라는 기록을 보였습니다. 진짜 폭발적인 성장세인데 다음 앨범은 또 얼마나 멋진 기록이 나올지 기대하겠습니다. 대망의 1위입니다. ASTRO의 SWITCH ON 앨범이 주간 판매량 27만 5,145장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ASTRO는 초동 집계 기간 동안 한터 차트 일간 랭킹에서 총 5차례 1위를 거머쥐며 막강한 음반 파워를 보였는데요. 한편 글로벌 K-POP 플랫폼 Whosfan에서 진행한 가장 기대되는 8월 컴백 아티스트 투표에서 가장 많은 득표수를 차지하며 글로벌 팬덤까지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니까 8월에 정말 많은 팀들이 컴백을 하는데 그중에서도 가장 기대되는 팀으로 글로벌 팬들이 후즈팬 앱을 통해서 ASTRO를 투표했다는 거잖아요. 9월에 컴백하는 분들은 또 어떤 분들이 1위를 차지할지 기대하겠습니다. 네, 8월 첫째 주 주간 음반 차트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아티스트와 앨범이 큰 사랑을 받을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시청해주신 K-POP 팬 여러분 고맙습니다.